네, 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이 도지코인의 움직임에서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 도지코인은 앞쪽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서 이거 2차에 대한 파동은 또 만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재미없게 눌리고 있을 때가 이제 누군가한테는 이게 매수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제 매도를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 기준점에 대해서 오늘 한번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 촬영하는 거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가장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 항상 이 코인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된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몇몇 분들께서 매번 똑같은 얘기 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얘기를 저는 반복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딱 이 코인을 투자할 때 단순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앞에 매집의 흔적이 있었냐 없냐. 자, 이거 주봉상으로 가볼게요. 이거 주봉상으로 가봤을 때 여기서 보시면요, 지금 여기 네모한 구간이 매집한 곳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는 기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여기에다가 밑에 이제 선들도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게 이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다 넘어가면 이게 돈이 들어온다라는 그런 기준선이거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작년부터 어쨌든 지금 7월, 이 7월 전까지는 거래량, 즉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 그리고 7월부터는 거래량이 이제 들어와서 이제 저는 돈이 들어왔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다만 지금은 살짝 이제 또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답답할 수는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거래량이 이제 들어와야 되는 가격이 어쨌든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만 좀 놓치시지 않으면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정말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약간 또 비싸게 사셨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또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제 매수도 또 한번 해보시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일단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도 촬영을 하고 코인 투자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안 움직인다 얘네. 재미가 없다. 자, 이거 제가 227원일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이제 제가 그때 뭐라 했었냐면 이거 최고가 매도법 이 가격 정말 까먹지 말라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이제 꾸준하게 어쨌든 횡보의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제 결국은 매물이 쌓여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거 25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라는 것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얘기를 드리고 나서 정말 신기하게도 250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홀더 여러분들한테도 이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은 건 뭐냐면 어쨌든 지금 이것도 미리 매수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그렇게 미리 그러셨던 분들께서는 나름의 어떤 기준점이라는 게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기준점과 약간 지금 좀 틀어졌잖아요. 그랬으면 한번 다른 사람의 기준도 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 이제 또 정말 이 거래량이 어쨌든 모든 선들을 다 넘어가잖아요. 그때 이제 그냥 바로 이 도지코인은 위로 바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가격도 저는 다 알려드렸었죠. 얼마를 말씀드렸었냐면 제가 이거 300원의 가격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293원일 때 이제 이때도 제가 한마디로 어쨌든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주면 어쨌든 우리가 이거 지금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올라가다가 이제 살짝 눌림 조정을 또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얼마가 중요하다 했어요? 네, 이거 300원. 이 300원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이제 여기 300원에서 이제 거래량이 빵 하고 들어왔으면 바로 이거 조정의 흐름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조정이 지금 끝나는 건 이제 도지코인을 관리하고 있는 이 고래들, 이 큰 손들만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지금은 이 차트의 흐름을 좀 보면서 아, 이거 거래량이 이제 완전히 좀 죽어가고 있구나. 한마디로 매도할 사람들은 다 매도했구나. 저는 그러면 지금 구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좀 판단을 하는 거고, 그 기회를 살려서 결국은 지금 이 300원 이 가격대를 좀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질 거기 때문에 이제 저는 최대한 기회가 왔을 때 싸게 물량을 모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여기 010-3351-4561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거 저장 한번 해주시고 도지라고만 그냥 딱 두 글자만 남겨놔주세요. 문자 하나만. 그러면은 이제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매매하자라고 전략을 알려드렸었지만, 제가 챙겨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쨌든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하면서 조금 더 덜 지루하게 한번 매매를 해보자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은 어쨌든 이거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하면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같이 이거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쨌든 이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또 나는 만약에 도지코인 이거 그냥 단기로 빨리빨리 팔고 빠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번 한번 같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도지코인 최소한 이거 500원 이상 간다 라고 보시는 분들도 이제 이 숫자 2번 한번 같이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제가 이거 조금 구분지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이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이제 또 전략들을 조금 구분지어서 챙겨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한번 좀 드릴게요. 왜냐면은 이것도 제가 가끔씩 단기로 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중장기로 끌고 가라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제 거래량이 완전히 좀 죽어가는 게 정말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 그래야지만 얘가 이제 더 빠르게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 도지코인이 다시 한 번 더 이런 상승의 흐름을 타면은 지금 여기 한 대략적으로는 330원, 지금 여기까지는 일단 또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일단 제가 최대한 싼 가격에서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모아가실 수 있도록 매수 타점 정확하게 다 잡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너무 좀 지겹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이번에 피르마체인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폭등 시나리오 완성됐으니 이제 무조건 이 가격 돌파할 때 공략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어요. 이게 이때가 지금 55원인데 이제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야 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는데 지금은 저는 대략적으로 여기 46원, 46.5원하고 47.5원 지금 이 정도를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거 거래량이 어쨌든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매물대를 이거 돌파를 하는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정확하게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가격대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 어떻게 됐냐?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거 제가 좀 더 정확하게 보시라고 4시간 봉으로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정말로 46.5원, 지금 여기 가격대를 지나면서부터 어때요? 실제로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바로 시원하게 급등 나와줬어요. 이때 이제 59.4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고가가. 그래서 이제 이때 그 저희 홀더 여러분들하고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저 따라와 주셨던 분들은 이제 약 30% 정도의 꽤 큰 수익을 보고 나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좀 지겨울 때 이렇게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제가 공략을 또 이렇게 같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숫자 3 하나만 남겨놔주세요. 이거 지금 숫자 3만 이렇게 딱 남겨놓으신 분들은, 이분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신규로 또 급등하는 진행하는 코인들이 있으면은 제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매수가랑 매도가랑 다 정확한 타점들 지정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다 이거 지금 사세요, 이거 지금 파세요, 이렇게 다 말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공략도 하시는데, 일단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지금처럼 약간 지루하게 횡보의 흐름이 나올 때는 조금씩 거래량 이렇게 실리는 거 한번 확인해 보면서 좀 단기성으로 공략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지금 정말 너무나 잘 버티고 계시니까요. 제가 일단 영상 속에서도 이렇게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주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이런 기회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